또, 또 사 년이나 무서운 게, 그 잘못, 우리가 잘못 투표하면 이 사 년 전, 사 년이 오기 전에 어떻게 됐어요?
네.
되돌릴 수 있어요.
정권이 바뀔 수 있죠. 네.
정권이 바뀌고 법이 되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아주, 아주 심각한 문제다. 이걸 알아야 된다.
포인트 세 가지를 정리하자면 첫 번째, 수사권과 기소권은 조정되어야 한다.
음. 조정됐다.
네, 조정되었다.
음. 그러나 완전히 조정된 건 아니다.
두 번째는 기소 독점주의와 기소 편의주의에 음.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그 검사 조서 증거 능력의 특혜의 그 위험성, 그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특히 사 년 이후에 그 특혜가 사라진다고
네. 음. 네. 음.
사 년 이후에 잘라주세요. <laughs> 함께 하신 분들께 인사 올립니다. 시민자유대학 회원 김옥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시민자유대학 이사장을 맡고 계신 박구용 전남대 철학과 교수님이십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준연동제 비례대표제 강의에 대한 반응이 참 좋았습니다. 그 뒤로 어떤 후기를 받으셨는지요?
네. 아무 특별한 건 없어요. <laughs> 음.
오늘의 화제는 검찰개혁입니다.
음.
검찰개혁으로 화제를 잡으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니, 시민자유대학 회원들이 검찰개혁을 다른 사람처럼 그냥 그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서 자기도 모르게 앵무새처럼 할 게 아니라 좀 몇 가지 포인트는 정확하게 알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말씀하시고 싶으신 그 검찰개혁의 포인트는 크게 어떤 게 있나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왜 검찰이 이렇게 문제라고 우리가 생각하지? 왜 문제지? 하는 거거든요.
네.
검찰이 왜 문제인가 하는 거예요. 문제의 핵심 포인트가 뭐냐 하는 거거든요. 검찰은 원래 뭐 하는 거냐 이런 것도 관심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사회자가 보기에 김, 검찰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검찰.
예, 검사는 죄 유무를 검사하는 사람이고, 판사는 죄 유무를 판단하는 사람이고, 네.
네. <laughs> 예, 제, <laughs> 아하. 학습이 잘 됐네요.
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독일 말로 검사란 이런 말도 있어요. Staatsanwalt라고 하는데 우리말로 직역하면 국가 변호사예요. 국가 변호사.
네.
그러니까 검사는 국가를 변호하는 거예요. 그럼 왜 국가를 변호하냐는 거죠. 이 말은 꼭 외워둘 필요가 있어요. 실정법을 통해서 공동의 삶을 구성하고 조율하는 것, 체제, 이걸 법치주의라고 해요. 법은 크게 사법과 공법이 있어요.
네.
법은 민법이라고도 하는데 개인 간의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거예요.
네.
여기서는 검사가 등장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네.
그러면 공법, 즉 개인과 국가 전체, 국민 전체와 관계된 문제예요.
네. 네.
내가 예를 들어서 피해자가 나를 주먹으로 한 때려쳤어요.
네. 네.
이건 둘의 개인 문제로 보지 않는 거예요.
네.
김옥희 선생님은 우리 대한민국 구성원 모두가 동의한 법 체계를 유린한 거예요.
네.
검사란 그러니까 국민 전체를 변호하는 사람 이에요.
네. 네.
뭐에 대해서? 범죄에 대해서.
네.
국민을 변호하고 국가를 변호해야 될 검사가 왜 국가를 흔들고 국민을 위협하고 이런 존재로 느껴지냐는 거지.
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음, 권력이 너무 오랜, 오랫동안 독점화됐기 때문에, 네.
네. 권력 독점. 예, 권력 독점 좋은 말인데 그전에는 그럼 누가 검찰이 옛날부터 그랬을까요?
예전에는 경찰들이 주로 했다가 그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검찰의 권한을,
네, 경찰들이 그랬을까요? 음, 우리가 옛날에 무서운 사람 그러면 어디, 어디가 있어요? 옛날에. 옛날 사람들은 무서운 사람 그러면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예요?
군인?
그렇죠. 군인 중요하죠. 군인. 정치 세력을 비호하는, 자, 국가안전기획부, 안기부라고 하죠. 나중에 국정원이 됐죠.
네, 네,
국정원, 기무사, 이런, 이런 사람들이 실질적인 폭력을 독점하는 기관이었어요. 폭력 권력을 독점하는 기관.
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은 그들의 약간 하수인격이었기 때문에 검찰이 진짜 위험한 존재라는 생각을 별로 안 했어요.
네, 네,
진짜 위험한 존재라고 생각한 군사 독재 정권을 물러뜨렸어요, 우리가.
네,
그 다음에 각종 안기부를 국정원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국정원도 국내 사찰을 못하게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동안 인식하지 못했던 진짜 권력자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검찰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안 보였던 거죠. 잘못된 무소불위의 권력들이 사라져가고 있으니까 더 좋은 세상이 오겠지 했는데, 어? 이게 뭐지?
뭐지?
검찰이 뭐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뭐지요?
네.
자, 검찰이 뭐냐 이거지. 뭐 때문에 문제가 됐냐 이거지. 예, 검찰 개혁 그러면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죠?
권력 분배, 검찰에 집중되어 있던 수사권을 경찰과 어느- 음, 조정하는 것.
권력 분배를 어떻게 하자는 거죠? 네. 자, 그러니까.
네. <laughs>
<laughs> 자, 첫 번째, 이 사람이 범죄 요건이 있다 그러면 누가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조사. 이걸 수사라고 하죠. 수사. 이 사람이 지금 수사한 걸 놓고 보니까 충분히 범죄 구성 요건이 돼.
네,
그러면 재판에 넘기자. 넘길까 말 것인가 결정해야 돼요.
네, 예,
그것이 기소예요. 그 다음에 기소가 되면 이제 국가를 대변하는 사람하고 검사하고 그 범죄자로 지목된 사람, 피의자죠.
네, 네,
피의자를 변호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 양측을 놓고 판사가 판단하는 거죠.
네, 네,
이게 법체계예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판사는 사법부에서 하는 거니까.
네.
자, 검사는 사법부에 속할까요? 어디 속할까요?
다요?
예.
행정부요.
행정부에 속해요. 대부분 모르는 분들인데 검사는 행정부에 속해요.
네, 네,
행정부에 속한 검찰이 지금까지 수사와 기소를 다 했어.
네, 네.
이게 왜 나쁜 거죠?
선별적 수사 및 기소? 수사를 한 사람은 죄가 있다라고 강력하게 믿는 상태에서 기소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그 수사 내용의 그 공정성이나 객관성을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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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건데, 수사관은 범죄 유무를 정확하게 수사하는 것, 정확하게 수사하는 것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하여튼 오랫동안 관행이 있어. 기소한 사람이 따로 있으면 그 사람이 그거 들여다봐.
네. 네.
어, 이거 수사하는데 너무, 너무 강압적으로 했구만.
네.
아, 이거 증거가 불충분하구만.
네.
이 사람들은 너무 자의적으로 했구만. 이런 걸 판단할 수가 있어.
네.
그런데 기소권을 같이 갖고 있는 사람 어쩌겠어요? 무조건 자기가 수사한 것은 기소를 하겠지.
범죄자로 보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순간 내가 그 해당자, 피의자 입장에 선다면 자기 뒤에 변호사가 있다 할지라도 수사와 기소를 다 혼자 하는 검찰에 의해서 자기를 변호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검찰 개개인이 경찰 개개인보다 더 나쁘다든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네. 네. 네네.
대부분은 검찰이나 경찰은 성향상 정의를 지향하는 성향이 강해요.
네. 네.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이 두 개의 권한을 갖고 있으면 무리한 수사를 할 수밖에 없어.
네.
그렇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거 분리하자. 수사는 경찰이 하고 기소는 검사가 하자.
네. 검사가 하고, 검찰이 하고, 네.
검찰이 하자. 이렇게 했는데 어느 정도 됐어요. 근데 완벽하게 된 건 아니에요. 이게 대통령령으로 정하게 돼 있어요.
네.
어떤 것은 경찰이 다 할 수 있고 어떤 것은 일부는 또 검찰이 수, 아직도 어, 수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경우 검찰 내에 수사부서와 기소부서를 분리해야 돼요.
네. 네.
그건 이제 하나의 방향이에요.
네.
자, 여기까지 기소와 수사를 분리시키는 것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됐어요.
네.
그것이 현 장관의 명확한 의지도 표명이 됐고 좋아요. 그럼 이것만, 이것만 문제인가?
아니겠죠.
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또 문제가 뭐, 두 번째 문제가 뭘까요?
두 번째 포인트는 아마 기소에 대한 문제가 아닐까.
<laughs> 아, 기소.
네.
검사만 기소를 할 경우에 뭐가 문제가 생겨요?
경찰이 수사해서 기소하고 싶은 것도 검찰에서 기각될 수.
아, 그러니까 기소 독점주의는 검찰만 기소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겠어요? 검사는 누가 하냐 이거야.
네, 검사의 범죄 유무를 누가 기소할 수 있느냐.
누가 검사를 기소할 수 있겠냐? 그렇죠. 누가 기소할 수 있겠냐 하는 문제가 생기죠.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공수처 같은 게 생긴 거죠.
네,
예, 검사 독점권에 관한 문제 때문에.
네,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문제가 뭐냐. 기소 법정주의가 있고 기소 편의주의가 있어요.
네.
우리 김옥희 선생님 그 정도 그거 아실 것 같은데 둘 다 어떻게 구분하는지.
어, 기소 법정주의는 원칙대로 가자. 기소 편의주의는 편의에서 그 편의가 편의점하고 똑같더라고요.
아, 아, <laughs> 아 그렇지.
네, 그래서 편한 대로 상황에 따라 바꿀 수 있다.
<laughs> 누가 편한 대로.
어, 검사가 결정할 수 있으니까 검사가 결정한 대로.
그렇지. 검사가, 그러니까 법정주의는 기소를 할지 열지 여부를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법이 결정하는 거예요. 기소 편의주의는 편의에 따라 결정하는 거예요. 누가 결정해?
검사가.
검사가 결정하는 거예요. 기소 법정주의가 좋을 것인지 기소 편의주의가 좋은지는 말할 수 없어요.
네.
대체적으로 현대법에 와서 기소 법정주의를 택하는 나라도 있고 기소 편의주의를 택하는 나라도 있어요.
네.
그런데 기소 편의주의를 취하면서 기소 독점주의를 취하고 기소권과 수사권을 가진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 이건 너무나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국가를 대변하기보다는 국가 위에 군림할 위험성이 있을 정도로 권력이 세진 겁니다. 아직은 기소 편의주의까지는 우리가 못 바꿨어요. 왜냐하면 기소 편의주의가 갖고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네.
기소 편의주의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기소 편의주의가 다른 것과 연관되기 때문에 문제다는 거예요. 어렵게 했는데 마지막 하나 사안이 있어. 검찰이 또 하나의 권력이에요. 지금 현재. 세 번째는 뭐냐.
저는 알 수가 없죠.
네.
<laughs> 말씀해 주셔야 알죠.
<laughs> 아, 그러니까 세 번째는 검사 조서. 검사가 조서를 썼을 경우에 그 증거 능력에 대한 특혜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과 대비해서? 경찰과 대비해서.
경찰과 대비해서
이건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 이건 오늘 우리 시민자유대학 회원들이 다른 말은 다 알아도 이 말을 모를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걸 정확히 아셔야 돼요.
경찰서 가서 진술한 거는 증거, 강력한 증거가 안 되지만 검찰 조사 가서 쓴 내용은, 진술한 내용은 증거로 굉장히 강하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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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특혜, 특혜를 받는 건데요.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자백, 증거가 없을 때는 유일하게, 유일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사람들이 진술한 거, 말로 한 거.
자백. 네, 네,
그러니까 말을 한 것은 그 사람이 계속 그 말을 주장하면 재판의 증거 능력이 있죠.
네,
근데 이걸 경찰에 가서 내가 그렇게 아, 했다고 했어. 봤다고 했어.
네.
그러고 나서 법정에 가서 나 안 봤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아니, 그때는 봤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안 본, 안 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증거 능력이 바로 소멸됩니다. 그런데 검찰에 가서 자백을 한 것은 부인해도 관계없어요. 바로 다른 법정에서 유죄 판결의 근거로, 증거로 효력을 갖습니다. 검찰만, 검찰에 가서 자백하면 그러니까 큰일 난 거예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이게 왜, 왜 중요하냐는 거죠. 검찰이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일을, 위험한 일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네,
그 대표적인 사례로 드는 것이 한명숙 사건이에요. 한명숙 총리 사건. 그 뇌물, 한명숙 씨가 뇌물을 받았다는데 어떤 증거도 검찰이 없어요.
네,
그 돈을 줬다는 사람의 진술밖에 없어요.
네. 네, 근데 재판에서 바꿨었죠.
바꿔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이제 검찰에 진술한 순간 그건 법적 효력이 있는 거예요.
바꿨는데 바꾼 거 가지고 허위 증언으로 또 사람이 기소됐다고, 예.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더 죄를 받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검찰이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겠어요? 선생님 나를 지금 조사한다고 생각해봐요. 나를 압박하는 방법.
별건 수사?
그렇죠. 별건 수사하는 거죠. 별건 수사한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네. 다른 거 털어서 그걸 덮을 테니까 이걸 인정해라.
예. 그렇죠. 이 건과 관련 없는 많은 것들, 나에 관한 모든 신상을 터는 거죠.
네. 네.
예?
네.
나 사생활도 털고, 나의 금전관계 털고, 나 근무, 복무관계 털고, 당신, 자, 다 보세요.
네.
한번 참, 참고하실래요? 우리가 조사한 건데, 이렇게 다 보여드려. 그날, 어, 그분한테 돈 줬어요? 안 줬어요? 줬다고 하실랍니까? 아니면 이걸로 <laughs> 제가 할까요? 이게 이런 수사거든요. 가장 잔인하고 가장 나쁜 반인권적 범죄죠, 이건.
네. 네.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난 십 년 동안 검찰에 조사받고 백 명 이상이 자살했어요.
네.
왜 자살했겠어요? 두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가서 모욕감을 느꼈다는 거거든요. 또는 자기가 상상하지 못하는 어떤 것에 직면한 거예요. 누구나 다 건강하게 살지만 나를, 나에게 뭔가 자백을 얻어내기 위해서 한 사람을 집중적으로 수사하면 그 사람의 인격을, 삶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이 다행히 형사소송법 개정, 지난번에 개정할 때 이걸 없앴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검찰은 어, 특혜를 받지 못해요. 그런데 뭐가 있어요? 사 년을 유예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사 년, 그렇죠.
사 년 후에 하겠다.
사 년 동안은 여전히 검찰이 특혜를 갖고 있는 거예요. 또 사 년이나 무서운 게 우리가 잘못 투표하면 되돌릴 수 있어요.
뭐지요?
정권이 바뀔 수도 있죠.
정권이 바뀌고 법이 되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아주 아주 심각한 문제다. 이걸 알아야 된다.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핵심이 그겁니다.
이게 네, 오늘 참 포인트 세 가지를 정리하자면 첫 번째, 수사권과 기소권은 조정되어야 한다.
음. 조정됐다.
그냥 조정되었다.
음.
음.
그러나 완전히 조정된 건 아니다. 그래서 검찰이 가지고 있는 수사권이 아직 있는데 그 경우 검찰 조직 내에서 최소한 수사하는 부하고 기소하는 부서를 분리시켜야 된다.
두 번째는 기소 독점주의와 기소 편의주의에 음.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검사, 조서, 증거 능력의 특혜, 위험성, 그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특혜를 없애긴 했는데 시행 시기가 이 사 년 이후라고 합니다.
음.
네, 네,
투표를 해야 된다. 투표를 해야 되고, 검찰이 나쁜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그렇죠. 네, 네,
검찰이 나쁜 게 아니라 검찰이 국민을, 국가를 대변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본래의 조직이 될 수 있도록 하려면 누가 해, 누가 감시를 해야 되냐? 우리가 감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와우.
네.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뭐가 문제인지.
아, 검사는 국가와 국민의 변호사이다.
예. 그렇죠.
그 원래의 기능을 회복하는데 우리가 함께 지켜보자.
네. 네. 그렇죠. 네.
좋은 말씀 드렸습니다.
<laughs>